자, 이백구십오 번입니다. 수렴하는 급수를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은, 자, 지금 공비가 루트 이분의 일이 공비죠. 자, 등비급수입니다. 지금 등비급수. 등비수열의 합이기 때문에, 자, 등비급수가 수렴하려면 일반항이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일 때 첫 항이 영이거나 또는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을 때, 자, 일반항이 알의 n제곱 형태일 때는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을 때 수렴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루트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지만 일보다 작습니다. 그죠? 그러면 수렴을 하게 됩니다. 자, 니은 보겠습니다. 자, 니은은, 자, 공비가 루트 삼이죠. 자, 루트 삼은 일보다 크기 때문에 발산을 하게 되죠. 자, 얘는, 자, 얘가 공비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는, 자, 얘가 일 점 얼마이기 때문에 빼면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얼마가 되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공비가 요 범위 안에 들어가죠. 그러면 수렴입니다. 자, 얘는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입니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기 때문에 발산이죠. 따라서 기역, 디귿 이 번이 답이 되죠.